세상에는 우연이 많습니다. 우연, 어쩌다가, 어찌 하다 보니 그런 일이 생기고 그런 만남을 갖게 됩니다. 그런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자기 아들을 보내신 것은 절대로 우연이 아닙니다. 우연이 아닌 필연입니다. 반드시 그런 일이 있어야 하겠기에, 반드시 하나님의 구속사가 그렇게 시작되어야 하겠기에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시기로 작정하셨습니까? 이 세상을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셔서 이 세상의 임금 마귀의 일을 진멸하고 그 마귀에게 눌리고 갇힌 영혼들을 자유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뜻이 섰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그 뜻의 계획이 무르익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를 친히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책임을 미루시거나 책임 전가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 사람들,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 명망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 여러분 보세요. 자기 개인적으로 유익이 없고 또는 자기 삶에 어떤 위기를 초래할 것 같으면 당장 모든 것을 뭐예요? 부인합니다. 부인합니다. 책임을 지지 아니한다는 것이죠. 타인에게 책임을 전가합니다. 자기 부하에게 책임을 전가합니다. 뭐 때문에? 자기 살려고. 자기 혼자 살려고. 그게 사람이에요. 그게 죄인들이에요. 그러나 우리 하나님, 우리 하나님은 절대로 그러지 않으셨어요. 자기가 창조한 세상에서 자기가 자녀 삼으려고 창조한 우리 사람들이 마귀에게 속아서 마귀에게 종노릇하는 그 사망의 권세 아래서 죽음에 벌벌 떨고 있는 겁과 두려움에 사로잡힌 그 인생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결정하시고 자기 아들 예수를 보내시기로 작정하신 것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아들 예수를 보내셨는데 그 아들 예수는 하나님과 다른 분이 아니셨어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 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육체가 되어 이 땅에 오신 분이 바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니까 결국 하나님이 내려오신 것이에요. 하나님이 창조한 세상에서 마귀로 인하여 문제가 발생해서 그 문제를 해소하고 해결하기 위해서 누가 내려오셨다? 하나님이 내려오셨다. 그렇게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책임에 대해서 절대적으로 뒤로 물러서거나 부인하거나 전가하는 하나님이 아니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우리 성도님들은 절대로 절대로 하나님을 본받아서 어떤 문제가 발생했을 때, 자기와 관련된 문제가 발생했을 때 그 책임을 전가하면 안 됩니다. 책임을 맡은 자로서 마땅히 책임을 져야 합니다. 하나님께 무릎 꿇고 회개할 일이 있으면 무릎 꿇고 회개하시고, 또한 형제 자매 성도들에게 잘못된 그러한 행위나 언사가 있었으면 그 부분에 대해서 같은 성도들한테 정확하게 자기의 잘못됨을 시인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이게 크리스찬이에요. 이게 그리스도인이에요. 이게 하나님을 닮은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우리 주 예수 광야교회 우리 성도님들은 그렇게 되길 원합니다. 여기서는 종이, 종이 잘못한 것, 실수한 것 여러분한테 부인하는 거 봤어요? 부인하지 않습니다. 창피하고 부끄러운 거 아닙니다. 용기입니다. 용기. 여러분, 어? 그거야말로 용기가 아니고 무엇이겠어요? 하나님께서 자기가 창조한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자기가 창조한 세상에 문제가 발생했을 때 하나님은 어 창피해. 내가 피조물들한테 너무 창피하고 부끄러워. 어 내가 이거 안 되겠다. 다 엎어버려야겠다. 내가 새로 만들어야겠다. 이러지 않으셨어요. 이러시지 않았다고. 하나님께서는 그걸 받아들이셨어요. 그걸 받아들이시고 하나님께서는 자기가 몸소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자기 몸을 던지셨습니다. 아멘. 죄인들, 악인들, 하나님과 원수가 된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 우리 하나님 무슨 잘못을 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들에게 뭘 잘못했어요? 왜 침뱉음과 조롱, 왜 멸시천대를 왜 받으신 거예요? 이유가 없어. 도대체가 모르겠어. 왜 그랬는지를. 그렇죠. 그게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자기가 다 책임지려고 그래. 자기 잘못이 아닌데. 그래도 그래도 나쁜 마음을 품고 역모를 꾀해서 그 많은 국민들을 그 시간 불안과 공포에 떨게 했다 할지라도 지금이라도 본인이 그래도 한 나라의 대통령이라면 모든 것이 저의 부덕함 또한 저의 죄로 인해서 이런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죄송합니다. 죽을 죄를 졌습니다. 저를 용서해 주세요. 무릎을 꿇어버리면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떤 국민들이에요? 예수를 믿든 안 믿든 그에게 관용을 베풀 여지가 있지 않겠습니까? 아멘? 그런데 그들은 그러지 않습니다. 그와 그의 세력들은 끝까지 저항합니다. 하나님이 틀어버리신 내란의 역모의 계획을 아직도 끝까지 끝까지 이미 휴지조각 되었는데, 이미 무용지물이 되었는데 그걸 붙들고서 끝까지 끝까지 발악을 하고 있는 저들의 모습을 보면서 수치스러움을 느끼지 아니할 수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주권자이시기에 우리 하나님만이 계획하실 수 있습니다. 그 계획하신 것을 우리 하나님만이 실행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만이 그 실행함에 있어서 우리 하나님께서 몸소 자기가 먼저 본을 보이시면서 그렇게 겸손하게 실행하시는 하나님이시길 믿으시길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구속의 섭리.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들 예수를 이 세상에 보내셨죠. 그리고 이 세상에, 아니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나타난 거예요? 유령으로 나타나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어떻게 나타나신 거예요? 우리 사람들이 볼 수 있게 나타나셔야 될 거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 우리 사람이 다녀갔다는 걸 알 수 있게 나타나셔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의 몸을 입으신 거예요. 사람의 형체로 입으신 거예요. 영이 몸이 되기 위해서. 이건 보통 고난이 아닙니다. 그 자체가 고난이에요. 우리 사람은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 고난이 얼마나 큰 고난인지 몰라요. 여러분, 조금 더 부족함이 없고 연약함이 없으시고 완전 무오하신, 응? 그 하나님의 아들, 그 하나님의 아들, 신으로 계신, 영으로 계신 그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내려오신 거예요. 그것부터 우리 예수님은 고난이 시작된 것입니다. 천국에서 이 더럽고 추악한 죄악된 세상에 내려온 자체가 첫 번째 고난. 그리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대로 여자, 여자에게서 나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자에게서.
사람의 몸을 입고 나게 하셨다. 왜 여자에게 나셨을까요? 모든 사람은 씨가 남자의 씨라고 합니다. 남자의 씨. 그렇죠. 그래서 우리 인간들을 뭐라 그래요? 우리 인간들의 조상이 누구죠? 하와가 아니죠. 누구예요? 아담이에요. 남자의 씨로 우리 자녀들, 자손들은 태어나게 되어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실행하십니다. 정말 예수께서 여자의 후손으로 오셨어요. 모든 우리 사람들은 정욕으로 태어납니다. 정욕, 욕심이 잉태하여 죄를 낳고 죄가 창성하여 사망에 이르는 그 죄의 정욕, 정욕으로 태어난다는 거예요. 즉 죄인으로 태어난다. 죄의 법을 섬길 수밖에 없는. 우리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이 땅에 오셔서 그렇게 태어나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게 나시면 큰일, 큰일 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습니까? 어떻게 죄인들을 죄악 가운데 구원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동정녀 마리아 탄생을 하신 겁니다. 아멘. 죄의 후손으로 오시면 안 되기 때문에 여자의 몸만 빌린 겁니다. 여자의 자궁만 빌린 겁니다. 왜냐? 몸으로 태어나야 되니까. 우리 인간의 몸, 인성을 갖고 태어나셔야 했기 때문에 여자의 몸, 마리아, 그 마리아의 몸을 하나님께서는 택하시고 그 몸을 빌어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자기 아들 예수가 이 땅에 나게 하신 것입니다. 율법 아래 나게 하셨습니다. 율법 아래. 율법은 정죄하는 법이에요. 율법은 정죄하는 법이다. 너 죄인이야. 이 법이 바로 율법이에요. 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을까요? 에덴 동산에서 첫사람 아담이 하나님 앞에 범죄했어요. 죄인들은 무슨 짓을 한다고요? 죄의 소원이 있어가지고 매일같이 악행을 저지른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법이 왜 필요한 것입니까? 선량한 사람들만 살면 이 세상에 법이 필요해, 안 필요해? 안 필요해. 바로 저런 작자들, 무법천지를 만들어서 그 무법천지에서 지배자가 되어서 정복자가 되어서 그런 야욕을 가지고 있는 저런 작자들이 있기 때문에 세상에 법이 필요한 것입니다. 아멘. 그 법의 잣대로 저들은 정죄를 받고 그 법의 잣대로 사형에 해당하는 범죄를 저질렀으면 사형 집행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이고, 무기, 무기에 해당되는 범죄를 저질렀으면 무기형에 처해지는 거예요. 아멘. 그들의 행한 대로 그대로 그 세상법이 잣대가 되어서 그들에게 적용되어서 그대로 집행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게 순리예요. 이게 원칙이에요. 이렇게 돌아가야 하는 겁니다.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 왜 율법 아래 나게 하셨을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네 자손이 여럿이 있는데 그리스도라는 자손이 태어날 것이다. 그 그리스도의 자손을 통해서 너희가 복을 받고 구원을 얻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어요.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약속을 그대로 지키신 거예요. 구속사를 실행함에 있어서 자기에게 믿음과 순종을 보였던 아브라함과 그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을 그대로 하나님은 이행을 하신 것이라는 겁니다. 또한 모세 율법, 모세에게 주신 그 율법의 요구 조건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예수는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입니다. 죄를 지어서 죄를 정죄, 정죄받은 그 죄인들, 그 죄인들이 도무지 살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죄의 짐을 감당을 못해. 그 죄의 무게를 감당 못한다는 거예요. 그 죄의 보응을 우리 인생들은 감당할 수 없어. 하나님께서 인생을 사랑하셨잖아요. 죄의 값은 사망이라. 결정적인 율법이 요구하는 조건, 우리 죄인들을 정죄하고 우리 죄인들을 가두어 두었던 그 사망의 법, 사망, 그 죄값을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지불하시기 위해서 율법 아래 예수께서 오셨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율법의 저주와 사망을 담당하시기 위해서 예수께서는 이 땅에 내려오셨다는 겁니다. 구속사에 실행하는 데 있어서 예수께서는 나실 때부터 고난, 그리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예수께서는 하나님께 순종하시면서 우리 하나님의 계획, 구속사의 계획을 성취하셨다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자의 그 사역을 우리도 본받아서 날마다 내 죄를 대속해 주신 주님의 은혜 감사하면서 아직도 그 주님의 대속의 은혜를 깨달지 못하는 저들에게 이 복음을 증거해야 될 줄 믿습니다. 누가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세상은 그렇잖아요, 여러분. 아무리 부모가 자식을 사랑해도 부모가 자식 인생 대신 살아줄 수 있습니까? 아무리 내가 사랑하는 그 남편과 아내, 그 애인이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의 생각과 마음이 되어서 그 사람의 몸이 되어서 대신 살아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없습니다. 절대로 없습니다. 그게 인간의 한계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땅에 눈에 보이는 내 부모보다, 내 형제보다, 내 가족보다 가장 우선시로, 가장 최우선적으로 사랑해야 될 대상이 누구냐? 하나님을 사랑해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의 사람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게 진짜 영원한 천국에서 같이 살 내 가족이기 때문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고 대속해 주셨습니다. 아멘? 그 대속해 주신 예수께서 뭐 하시려고 그러셨을까? 그리고 끝나는 거예요? 죄사함 받으면 끝나는 거예요? 아니죠. 회복입니다. 여러분, 병이 생겼어. 그럼 병을 어떻게 해야 되죠? 치료해야 돼. 치료되고 나면 어떻게 되죠? 회복되는 겁니다. 내가 이전에 하찮은 그 감기에 걸려서 감기에 걸리고 나니까 내 일상의 불편함이, 내 일상의 그 모든 계획들이 조금씩 틀어집니다. 그렇죠? 그러나 내가 감기를 약으로 치료하던 기도로 치료하던 치료받아서 나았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회복되는 것이죠. 그 이전 일상으로 우리가 돌아갈 수 있잖아요. 아멘? 마찬가지입니다. 예수께서 그 값진 십자가의 죽으심, 그 피 흘려 죽으심, 대속의 은혜를 주신 이유는 우리 사람이 최초로 하나님의 자녀로 창조된 그 시간대로 우리 하나님께서는 다시금 돌아가게끔, 다시금 회복되게끔 하기 위해서 예수께서 그 죄의 문제, 죄의 값을 지불하시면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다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제 아들의 명분을 얻었습니다. 이 아들의 명분을 얻었다는 것은 우리가 양자로 하나님의 호적에 입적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성령이 친히 너희로 하나님의 자녀, 자녀라고 보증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어? 양자의 영을 받은 거예요. 적자, 친자는 독생자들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 하나님이시고 그 아들의 영을 우리 마음 가운데 보내주시어서 이제 우리도 아바, 아버지라 부르게 하셨습니다. 아바, 아버지. 아람어로 이 의미는 아빠라고 하는 겁니다. 응? 아빠라고. 세 살배기 어린아이가 아버지 이름은 여러분 좀 어색하죠? 응? 그 품 안에 있는 자식들은 아빠라고 합니다. 그 품 안에 있었던 그 시절을 못 잊어서 나이가 오륙십이 되었는데도 자기 부모한테 아빠, 엄마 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르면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끔 하나님과 그렇게 친밀한 관계를 유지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해가 되시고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내 아빠가 정말 되려면 정말 아빠처럼 믿고 의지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어? 하나님과 더불어 동행하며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정신 차리라는 거예요. 응? 우리 하나님은 그렇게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그렇게 여러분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고 축복을 하시길 원하시는 하나님이신데 번번이 우리 사람들은 뭐예요? 마음에서 떠나고 행위로 떠나고 그렇게도 왜 그렇게도 세상에 가까이 할 사람은 멀리하고 멀리 할 사람은 가까이 하는 겁니까? 통탄할 일입니다. 어? 먼저 할 일은 저기 멀리 멀리 내다 던져두고 멀리 내던져야 될 일은 가까이 하고 어쩌자는 겁니까? 어? 이제 우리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어야 합니다. 아멘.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 더불어 우리는 화평하며 살아야 됩니다. 여기서는 종이 여러분께 이렇게 부르짖듯이 부르짖듯이 여러분들한테 강권하는 이유를 여러분들이 한 번만 믿고 여러분들이 순종하고 그렇게 여러분의 삶의 방향을 하나님, 세상이 아닌 하나님으로 방향을 틀어버리면 그때부터 여러분 시작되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들의 계획이 하나님의 원하시는 계획대로 여러분의 인생의 시작 출발점을 다시 하나님을 목표로 두고 천국을 목표로 두고 영생을 목표로 두고 여러분이 출발만 하면 그때부터 하나님은 여러분의 그 계획을 그대로 복과 은혜로 구원으로 축복으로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